2022년 12월 25일 주일 후엠아이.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은 거룩한 주일이면서 주님께서 탄생하신 성탄절입니다. 예배를 은혜 가운데 신령과 진정으로 마치게 하시고 또 오늘 저희 사랑 목장 함께 식사하며 좋은 교제를 나누었습니다. 오랫동안 교회를 떠나 있었던 그 어려운 부부가 저희 목장에서 함께 좋은 교제의 시간을 나누는 것을 볼 때 저희들의 마음이 많이 기뻤습니다. 하나님, 그 남자 집사님은 마음이 짠할 정도로 배려가 깊으시고 그렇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그 가정이 어렵고 힘든 문제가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 사랑 목장의 연세가 많으신 권사님들 건강하게 지켜주시오니 감사합니다. 참석하지 못한 목원들도 있습니다. 그 가정이 오늘 성탄절이기 때문에 가족과 함께 좋은 시간을 가지려고 저희와 함께 하지 못하였습니다. 그 가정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거룩한 주일 또 성탄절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주시오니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